안녕하세요, 창구입니다. 이번에 제가 알려드릴 거는 미르m에서 개발자 노트가 나오게 되었는데요. 어, 개발자 노트 영상으로 함께 보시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서버 단위에서 월드 단위로 확장되어 거래가 가능한 표국거래소가 추가되고 기존에 진행 중인 플레이를 중단하고 엔피씨에게 가야지만 이동할 수 있었던 거래소 기능을 어디서든지 즉시 이용할 수 있도록 변경할 예정입니다.
첫 번째로는 표국거래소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쉽게 말하면은 월드거래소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원래 저희가 거래소는 무조건 엔피씨를 통해서 판매를 하고 수령을 하고 이런 시스템이었는데, 이번에 나올 업데이트를 통해서 어디서든지 바로 즉시 이용이 가능하게 바뀐다고 합니다.
또한 제작 메뉴에서 제작에 필요한 재료들을 더 쉽게 확인하고 사용할 수 있도록 제작 레시피의 재료 이름 및 수량 정보를 표시하고 제작에 필요한 재료를 가방뿐만 아니라 창고에 보관 중인 것들도 바로 사용할 수 있도록 개선하였습니다. 그리고 제작을 좀 더 부담없이 경험하기 위해 제작 재료들의 공급량을 증가시킬 예정입니다. 먼저 제작 재료의 수급처를 확대하고 퀘스트 보상도 역시나 개선됩니다. 여기에 더해 획득 빈도가 낮은 장비 주문서의 아이템들은 주문서들의 조각 아이템을 추가하여 수집 후 완제 아이템으로 제작할 수 있도록 개편할 예정입니다. 이 외에도 용사님들의 편의성을 개선하여 제작에 대한 접근성을 개선한 업데이트들이 준비 중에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제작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원래 저희가 제작을 할 때 가방에 있는 재료들로만 사용을 해서 제작을 할 수가 있었는데, 이 부분이 창고까지 공유가 되어서 좀 더 수월하게 제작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사냥을 통한 제작 재료 드랍률이 상승이 된다고 하고요. 어, 의뢰캐 보상이 이제 개선된다고 합니다. 그 다음 내용으로는 아이템 제작 재료 주문서인데요. 이거 같은 경우는 저희가 성물무기를 제작을 한다든지 신물무기 제작한다든지 뭐 방어구 생활에 쓰는 그런 제작을 할 때 이제 제작 재료 주문서가 필요했는데, 이 부분이 완제품이 아닌 조각을 통해서도 이제 완제품으로 바꿔먹을 수 있는 그런 시스템으로 개편을 한다고 합니다.
이 외에도 용사님들의 편의성을 개선하여 제작에 대한 접근성을 개선한 업데이트들이 준비 중에 있습니다. 이에 그치지 않고 제작과 함께 아이템 획득의 한 축을 차지하고 있는 아이템 드랍에 대해서도 밸런스 수정과 함께 개선 작업을 진행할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창고 정렬 기능 추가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저희가 창고에다가 아이템을 막 넣고 나중에 되찾을 때 좀 복잡했는데 이 부분이 좀 개선된다고 하고요. 그 다음으로는 일부 제작 필요한 기술 레벨 제한 삭제인데요. 이렇게 인게임으로 들어오시게 된다면은 예를 들어서 중급 강화석 순도 삼을 만들 때 세공기술 레벨 십오가 필요한 것처럼 어, 이 부분에 대한 것이 사라진다고 합니다. 근데 어떤 게 사라질지는 모르니까는 아무튼 이런 부분이 나온다는 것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에 그치지 않고 제작과 함께 아이템 획득의 한 축을 차지하고 있는 아이템 드랍에 대해서도 밸런스 수정과 함께 개선 작업을 진행할 것입니다.
먼저 일반 필드와 환상 비경에서의 드랍 밸런스를 개선하여 플레이의 동기와 재미를 부여하고 필드 보스가 드랍하는 보스 상자에 대해서도 개선을 진행하여 보스 사냥에 대한 기대감과 경쟁을 높일 계획입니다.
네 번째로는 많은 유저분들이 관심을 갖는 내용 중 하나인데요. 일반 필드와 환상 비경에서 아이템 드랍률이 상승이 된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용옥이나 뭐 봉옥이나 뭐 무공서 조각이나 뭐 파템도 뭐 등등 있겠죠. 아무튼 이러한 부분들이 이제 상승이 된다고 하고, 필드보스 상자에서도 보상이 개선이 된다고 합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정말 많이 잡아봤는데 어 지금까지 최고로 좋게 나온 게 성물, 무공서 이게 끝인데, 개선이 되고 나서 성물템이 나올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라 구월 일일 업데이트로 여러 개의 서버를 하나의 월드로 아우르는 인터서버 구조까지 도입한다고 들었는데요. 풍요의 시대와 함께 제이 장 원정의 시대가 찾아오는 건가요?
그 다음으로는 구월 일일 업데이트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인터서버라고 나오게 되는데요. 이 부분은 쉽게 말하면 통합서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은 청룡 일 서버부터 청룡 팔 서버까지 이거를 다 합친 게 인터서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첫 번째로 구월 일일 날을 업데이트는 수라대전. 이 수라대전이 지금은 사라졌지만은 어 구월 일일 업데이트를 통해서 뭐 청룡 일 서버랑 뭐 청룡 이 서버랑 뭐 청룡 팔 서버까지 다 같이 이제 함께 붙을 수 있는 수라대전이 나온다고 합니다. 그 다음으로는 문파대전이 나오는데, 똑같이 어 청룡 일 서버의 문파가 뭐 다른 서버의 문파랑 붙는다든지 그런 시스템이 이제 도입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부분 같은 경우는 구월 십오일 날 업데이트가 된다는 점 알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쟁의 서막을 여는 비곡 점령전이 오는 구월 이십구일 업데이트됩니다. 미르엠의 엔드게임으로 첫 번째 전쟁 콘텐츠이자 미르 대륙 경제와 권력의 핵심인 비곡 점령전을 통해 서버 내 최강 문파들이 매주 정해진 요일과 시간에 맞춰 서버 내 비곡의 지배권을 놓고 격돌하게 됩니다.
그 다음으로는 구월 이십구일 날 비곡 점령전 업데이트가 있습니다. 이 부분 같은 경우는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은 비곡을 먹으면은 어 그 비곡에서 이제 흑철이 캐지면 이제 세금으로 이제 그 문파한테 들어간다고 하니까는 이 부분 같은 경우는 굉장히 중요한 업데이트가 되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팔월 십팔일부터 구월 이십구일까지 업데이트 내용을 알려드렸고요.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